자, 이번 시간에는 이어동사, 이어동사가 대체 무엇인지 그거를 한번 비교를 해서 한번 알려주도록 할게요. 자, 자, 이어동사라고 하는 것들이 있는데, 자, 이어졌다라고 보면 되겠죠? 이어진 거. 예를 들어서 뭐가 있죠? Put off라고 하는 게 있겠죠? 자, 그리고 이런 것들도 있겠어. Look at 이라고 하는 것들이 있겠지. 그런데 지금은 이 단어와 이 단어의 차이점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주도록 할게요. 무엇 때문에 그러냐면, 자, 이런 거를 뭐라고 하죠? 뒤에 있는 거를 우리가 전치사라고 얘기를 하죠. 근데 이어동사에서는 어, 전치사란 말을 쓰지 않고 이걸, 이걸 뭐라고 해요? 부사라고 얘기를 해요. 그럼 왜 부사라고 하고 여기서는 전치사라고 얘기를 한다. 근데 이유가 무엇일까? 똑같은 건데 어떨 때는 전치사라고 하고 어떨 때는 부사라고 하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어동사에서는 자, 이 put이라고 하는 게 무슨 뜻이죠?
물,
놓다, 두다라는 뜻이죠. 자, 놨어. 그러면 궁금해, 안 궁금해?
국내,
궁금하지? 뭘 놓는지. 이걸 뭐라고 한다? 타동사. 자, 그러면 이거는 무슨, 무슨 동사다? 타동사다 이라는 거죠. 그러면 얘는 무슨 동사야? Look.
자동,
자동사. 그러니까 자동사일 때는 전치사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 타동사일 때는 부사라고 얘기를 해야 돼요. 왜 그렇게 되는지 한번 얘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자동사는 궁금하지 않으니까 목적어 나온다, 안 나온다? 안 나와야 되죠. 자, 그런데 무언가가 나오고 싶어. 그러면 뭘 해야 돼요? 뭔가를 나오고 싶으면 지금처럼 여기 목적어라고 하는 거를 나오고 싶으면 여기다가 전치사를 붙여서 이 전치사에 대한 목적어를 나올 수 있겠다. 이런 소리죠. 자, 그러면 얘는 어떻게 돼? 그러면 우선 또 다르게 표현한다면 이 전치사 플러스 명사는 뭐라고 한다라고 했죠? 전치사 플러스 명사 이렇게 부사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자동사니까 뒤에 목적어가 나오지 않아. 그러면 나올 수 있는 건 부사. 그러면 전치사 목적, 그러니까 전치사 명사 해가지고 부사화 시킨다. 이렇게 될 수 있다라는 소리예요. 자, 그런데 얘는 뭐라고 했어요? 타동사죠. 타동사란 말은 뒤에 뭐가 필요하다? 목적어가 필요해요. 자, 그러면 이게 목적어가 나오죠. 이게 목적어라는 명사가 나오는데 이걸 목적어라고 하죠. 자, 그러면 타동사에는 얘가 나와야 돼요.
자, 그러면 타동사는 목적어가 이렇게 나오는데 그 사이나 중간에 나올 수 있는 건 무엇입니까? 필요한 거, 필요 없는 거? 필요 없는 거겠죠? 그게 뭐다? 부사다. 근데 왜 전치사란 말을 쓰지 않았을까? 전치사를 만약에 얘를 전치사라고 한다면 뒤에 전치사 플러스 명사가 무엇이다? 부사다. 그러면 타동사 뒤에는 목적어가 나와야 되는데 부사가 된 거죠. 그럼 목적어가 있는 거야, 없는 거야? 없죠. 그래서 얘를 부사라고 하게 되면 어, 얘는 없어져도 되는 존재니까 뒤에 목적어가 나온다. 어, 타동사니까 뒤에 목적어가 나온다. 이렇게 문법적 그 논리가 이렇게 형성이 될 수 있더라 라고 하는 거예요. 똑같은 전치사 같이 이렇게 똑같은 전치사여도 얘에서는 전치사라고 얘기하고 얘에서는 부사라는 용어를 쓰는 이유가 여기에 있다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책에서나 이런 부분들이 이어동사는 타동사 다음에 부사라고 하는데 왜 부사가 나올까 이렇게 헷갈리죠. 그런 부분이 어, 여기서 나온다. 자, 끝으로 이렇게 put off라고 하는 게 무슨 뜻이죠? put off. 미루다, 연기하다 라는 뜻이 있습니다. 여기서 그 put off가 아니라 call off라고 한다면 이 call off는 또 취소하다는 뜻이 있어요. call off. 자, 그러면 얘도 어, 타동사고 얘도 타동사니까 여기는 둘 다 뭐라는 소리예요? 부사가 되겠죠. 이렇게 생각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 여기는 미루다라는 뜻이고 연기하다. 어, 여기서 delay라는 단어가 뜻이 있어요. postpone. 이런 단어들은 외워줘야 돼요. 동의어들이 있어요. 동의어를 영어는 왜 외운다? 한국말에는 예를 들어서 연기하다가 연기하다 말고는 연기하다 말이 표현할 수 있는 게 없죠. 행복. 행복이라는 단어밖에 없죠. 근데 영어에서는 어, 영어의 특징이 있어. 행복이란 단어를 계속 쓰진 않아요. 다른 용어로서 꼭 써야 돼. 왜? 걔네들 문화가 그래. 어, 그 영어 자체가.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알아야 돼? 우리는 행복이라는 말밖에 없으니까 행복, 행복, 행복이라고 쓰지만 얘네들은 행복, 평화, 안녕, 복지 뭐 이런 것들로 바꿔서 쓴다라는 소리예요. 똑같은 단어라고 하더라도. 그렇기 때문에 동의어들을 항상 알아야 돼. 수능이나 이렇게 여러분들이 중고등학교에서 배우는 거에서는 동의어가 잘 안 나와. 그 시험에서는. 하지만 토익이나 토플 이 시험에서는 무조건 동의어가 나와요. 그, 그 언어의 특징 때문에, 영어라는 특징 때문에. 그래서 한국어 능력 그 시험이 있듯이 영어에서도 영어 능력 시험이 있겠죠. 그게 미국에서는 토익하고 토플이라고 하는 거야. 그러면 그런 시험에서는 동의어가 나오듯이 우리나라에서도 그 비슷하게 해서 만들어 놓은 시험이 있어. 만든 시험이. 그 뭐 텝스라고 서울대에서 만든 거. 그러면 그 시험에서도 마찬가지 있을 수밖에 없겠죠. 그러면 미국 대학에서 그, 그 이민자들이나 유학생들을 위해서 나타난 시험이 토플인데, 그러면 토플 시험이 대학을 위해서 나온 시험이라고 본다면, 그럼 한국 대학에서도 시험을 볼 때 토플 같이 낼 거라는 거야. 그러면 거기서도 동의어 시험이 반드시 나올 수밖에 없겠죠? 그렇기 때문에 동의어를 많이 외워야 될 필요성이 있다. 이렇게 보면 되겠어요. 자, 그래서 postpone이나 delay라는 단어가 put off하고도 같은 말이 될 수 있겠다라고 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여기서 보면 어, 이 put off가 부사라고 어, 하는 건데 여기서 만약에 대명사가 나온다라고 생각을 해볼게요. 대명사, 그게 이 이렇게 그 이 it은 앞에 어떤 나, 나왔던 어떤 명사가 있겠죠? 그걸 받아주는 명사가 나왔어. 그랬을 때는 이 대명사는 이거 다음에 들어가는 게 아니라 이 사이에 들어간다라고 보면 되겠어요. 무엇일 때? 대명사일 때. 만약에 어, 그 무언가를 미루거나 연기를 했어. 그러면 여기다가 뒤에다가 뭐 스케줄을 딱 얘기를 했다고 생각해 볼게요. 그러면 put off the schedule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겠죠. 근데 앞에 스케줄 뭐 어떤 말이 있어서 여기를 받아주는 대명사를 쓰고 싶다라고 한다면 여기다 put it off 이렇게 쓰면 된다는 거죠. 그러면 스케줄을 연기했다, 미뤘다 이렇게 될 수 있겠죠. 또는 행사를 미뤘다라고 할 때 여기서는 put it off라고 또는 cut it off라고 해야 된다라는 거죠. 이게 어, 영어에서 지금 약속을 정하는 것이 되겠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건 약속을 정했으니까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외우지 않으면 안 되겠죠? 어, 왜냐면 외워진, 그 굳어진 말일 수 있으니까. 우리가 관용어, 관용어라는 말 들어봤죠? 관용어. 그러면 그 관용어는 좀 안 맞는 것들이 있어. 어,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 외우는 수밖에 없다라는 거거든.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아, 뭘 외워야 되고 어떤 거는 뭐 이해하는 것이 음, 되는지를 여러분들이 구분하고 그거를 따로따로 공부할 필요성이 있다. 외워야 될 건 반드시 외워야 되고 이해해야 될 것은 계속적으로 반복적으로 하면서 이해를 하려고 해, 해주는 게 중요하다. 지금 이 부분이 이해를 하면서 암기해야 될 부분들을 지금 설명한 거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만 하도록 할게요. 다음 시간에 봐요.